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러분과 라오디게아에 있는 사람들과 그 밖에 내 얼굴을 직접 보지 못한 사람들을 위하여 내가 얼마나 애쓰고 있는지 여러분이 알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은 여러분 모두가 사랑으로 결속되어 마음의 격려를 받고 깨달음에서 생기는 충만한 확신의 모든 풍요에 이르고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온전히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추어져 있습니다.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여러분을 속이지 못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나는 육체로는 비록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여러분과 함께 있으며 여러분이 질서 있게 살아가는 것과 그리스도를 믿는 여러분의 믿음이 굳건한 것을 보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아멘. 골로새서 이 장 말씀으로 들어갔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말씀을 시작하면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얼마나 복음 증거를 위해서 애쓰고 있는지 그 사실을 사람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여러분과 라오디게아에 있는 사람들과 그 밖에 내 얼굴을 직접 보지 못한 사람들을 위하여 사도 바울이 애쓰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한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내 얼굴을 직접 보지 못한 사람들을 위하여 내가 얼마나 애쓰고 있는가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하고 품고 또 비전으로 갖고 있어야 하는 그 영역이 우리의 생각보다 참 넓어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알고 있는 사람들, 또 자신이 세워갔던 그런 교회들 뿐만 아니라 자기가 얼굴을 직접 보지 못한 사람들을 위하여서도 애를 쓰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애쓰고 힘을 다하고 있을 때에 그 영역들을 살펴보면 내가 알고 있는 것, 내가 알고 있는 어떤 누군가를 위해서 애를 쓰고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내 경험상 이 정도는 내가 감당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했던 어떤 것에 힘을 다하는 부분들은 있긴 있지만, 내가 알지 못하고 보지 못했던, 그동안에 생각하지도 못했었는데 왜 그런 일을 해야 되지? 라는 생각에 있어서는 내 열정을 쏟아붓거나 또 노력하고 땀 흘리는 일들이 별로 많지 않은 것을 우리가 경험상 그런 경험들을 해오면서 지나고 있지 않나 생각하게 되는 거죠. 사도 바울은 당장 눈앞에 있는 일에만 적절하게 멈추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품게 하신 그 비전을 위해서, 그 생각을 위해서 꿈을 가지고 애쓰고 있는 부분을 우리가 오늘 이 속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적용하면서 그렇지요. 복음 전도를 할 때, 선교를 할 때 뭐 알고 있는 사람에게만 하는 것입니까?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해야 되겠지요. 라는 말로 우선 먼저 적용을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적용과 함께 그 애를 쓰고 노력해야 된다라는 것을 함께 적용하는 대상들이 딱 정해져 버리는데, 그건 선교사님들이나 복음 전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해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라는 것으로 제한선을 두고, 나는 그렇게는 못하겠으니까 뭐 애를 쓴다기보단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에서 그냥 조금 더 뭐, 어, 헌금을 하거나 중보기도를 한다고 하거나 하는 것으로 끝나버리는 그런 때도 있다는 거죠. 먼저 첫 번째 적용 단계인 이 복음 전도와 선교에 있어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세계를 품으려고 하는지 한번 점검해보고, 또 품고 있다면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어떠한 노력들과 구체적인 행동들을 해나가는지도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우리 에임스 반석교회에 있는 우리 교우 여러분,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고 품어야 되겠다라는 그 부담을 한 가지 갖는 것은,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청년들, 또 우리 안에 있는 이 지역에서 어떤 노력들을 하는 것과 함께 우리가 돕고, 돕고 있는 선교사님 뿐만 아니라 우리의 선교, 복음 전도의 영역을 조금씩 더 넓혀갈 수 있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지금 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지금 내가 아직 잘 그것에 대한 정보나 지식이 없으니까 뭐 그, 말죠 뭐. 그렇게까지 할 만한 무엇이 우리 안에 있는 것도 아니니까 지금 당장 내 발 앞에 떨어져 있는 그런 일들을 해나가는 것도 벅찬데 라는 그런 생각으로 멈추어 있지 말고 조금 더 우리가 영역을 자꾸 확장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꿈을 품을 수 있는 마음 갖고 주님께 그런 비전을 구하고 또 주님께서 그러한 마음들을 우리에게 갖게 하셨을 때 그 일을 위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애쓸 수 있는 일들을 모색하고 연구하고 함께 기도하고 또 품, 품을 수 있지 않, 품을 수 있어야 되지 않겠나, 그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우리 안에 그런 선교에 대한 열정들이 조금 더 타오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단지 이것이 특별 새벽기도회 하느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교회가 새해에 또 새해 금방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혹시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점점 더 우리 교회가 세워져 나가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이 있는 한 그렇게 계속해서 꿈을 품게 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또 그런 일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나 생각해 봅니다. 우리 청년들을 우리가 키우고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그들과 함께 공동체 생활을 해나갈 때 그들 속에 누군가가 선교의 열정들을 품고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도 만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천구백팔십육 년도 대학교 일 학년 때 그때 과학기술대학교가 대전 그 유성에 생겼는데 그때 같이 교회 생활을 하고 신앙생활을 하던 형제들 중에 몇 명이 그 학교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런 꿈들을 이야기해 줬어요. 저희 같이 선교 활동하고 함께 주님을 위해 헌신하던 사람들에게 과학기술대학교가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그 속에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일이 생겼으면 좋겠다. 어떤 선교단체가 오기 이전에 우리가 그 전에 먼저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 속에 기독학생회를 만들고 살아갔으면, 그런 일들을 해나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정말 그 오월 달로 기억을 하는데 전도 집회를 하러 내려갔습니다. 과학기술대학교의 강당이 입학식 외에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던 때였는데 그때 그 안에 내려가서 우리 팀이 같이 선, 전도 집회를 하고 찬양 집회를 하고 다음날 과학기술대학교를 샅샅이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도하고 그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이게 되고 기독학생회가 조직이 되고 심지어는 과학기술대학교를 졸업을 했는데 신학대학원을 간 형제자매들이 있었어요. 과학기술대학교의 교수님들은 통탄을 누르시죠. 과학인재를 키워야 되는데 얘네들이 무슨 짓을 하는 거야.
그리고 목사가 된 사람들도 있고 또 뭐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아이비피 편집장을 하는 그런 역할을 했던 사람들도 있고 지금도 한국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는 것이죠. 모르지요. 처음에는 그런 일들이 생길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그저 우리 속에 있는 복음의 열정들을 가지고 나아가지만, 그리고 과학을 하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나아갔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일들을 이루셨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셨던 기도도 생각해 보셨습니까? 요한복음 십칠 장에 나타나는 기도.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서 간구하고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이 하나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하면서 한 가지를 더 기도하시는데, 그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하나님을 알고 복음을 믿게 되고 함께할 사람들까지도 위해서, 예수님이 직접 만나지 않으셨지만 그들을 통해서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사람들을 위해서까지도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고 누군가를 위해 애쓰고 살아갈 때 그 사람을 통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는 우리는 잘 모른다는 거죠. 때로 저도 소름 돋는 일들을 경험합니다. 제가 고등부의 성가대 지휘자로 처음 들어갔던 것이 제가 전도사 사역을 처음 시작했을 때였는데, 그때 그 교회에서 찬양 인도하는 한 학생을 보고 저 학생이 참 주님 안에서 잘 양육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너 나랑 일대일을 해볼래? 라고 권했는데 그 형제가 저한테 제가 왜요? 라고 <laughs> 말을 하더라고요. 아니, 천하에 이진영이라는 사람이 일대일을 하자 그러면 그냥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뭐 그렇게 생각을 제 자존심상 했던 것 같은데 되게 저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안 하겠다고 그러니까. 바빠서도 아니고 뭐 바쁘지도 않은 학생이 그랬던 것 같은 마음도 막 들고, 나중에 그 학생이 몇 년 후에 저랑 일대일을 하게 되었고, 그 학생이 대학을 졸업하고 난 이후에 신학 공부를 하고 목사가 되어서 지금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막 떨리거든요. 그 생각을 하게 될 때마다, 그 형제를 생각할 때마다. 제가 그 형제가 목사가 되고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일들에 그 대학생 시절, 젊었을 때에 신앙을 더 쌓아, 쌓아가야 하는 그런 시절에 제가 와, 어, 잘못해서 그 학생을 잘못 인도를 했었으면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겠습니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나는 그 학생이 목사가 될 것이라는 생각을 하지 않고 단지 주님 안에서 잘 양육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일대일 양육을 했었는데 그 학생이 목사가 되고 지금까지 목회를 하고 있으면서 잘 주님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들을 보면서 내가 품고 내가 꿈꾸고 하는 일들이 결코 자, 작은 일들, 내가 소홀하게 지나가야 될 일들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 전도나 목회에만 적용되리라 여러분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학생이라면 내가 공부하고 내가 이 공부하는 것들을 통해서 어느 순간 누군가에게 영향을 끼치게 되었을 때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공부가 내가 누군가에게 영향을 끼칠 때 바르게 제대로 적절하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일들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지금 내가 품고 있는 내가 해야 되는 일들이 그냥 내게 주어진 일들만 겨우겨우 해내는 일들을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더 앞으로 미래에 있을 큰 일들이, 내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들이 내가 공부했던 어떤 결과를 통해서 나타날 수도 있다는 거죠. 가정의 주부이고 엄마라고 하신다면 내가 키워오는 이 아이가, 내가 집에서 키우고 있는 이 아이가 어느 날 어떤 인물이 되어서 누군가에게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이 되었을 때 어떤 사람들이 될 것인가 생각하고 우리가 그 아이들을 키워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교회 어린아이들, 지난주에도 유아 세례를 받았는데 제가 안아주고 제가 예뻐해주고 할 때마다 제 마음속에 오는 한 가지 생각은 이 아이가 어떻게 클 것인가, 어떻게 자랄 것인가, 이 아이를 통해서 어떤 누군가가 어떠한 변화를 받게도 되고 성숙의 동기를 받게 되고 이 아이를 통해서 이루어질 세상이 어떤 세상일까 우리가 생각하면서 아이들을 대하면 애를 쓰고 정말 힘을 다해서 그 아이들을 키워야 하는 것은 너무나 마땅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직장에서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이겠죠. 특별히 우리 교회는 학교에서 가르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 여러분을 통해서 내가 하고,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들을 통해서 한 사람이 또 그 일들을 통해서 그 일의 결과물을 받는 어떤 사람이 영향을 받는다는 일들을 생각하면 우리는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을 그저 내가 돈벌이의 어떤 수단으로 끝낼 수 없음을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내 눈에 보이는 사람을 위해서만 애쓰는 것, 내 눈에 보이는 내가 지금 내 앞에 있는 일들에만 애쓰는 것에 그치지 말고 내 눈에 보이지 않는 누군가를 위해서도, 그리고 이 땅의 앞날을 위해서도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책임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지낼 수 있어야 하지 않겠는가라는 것이죠. 그 꿈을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것이죠. 이 땅은 그저 너 하나만 잘 살면 돼 라는 그런 식의 메시지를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던지고 있는데, 그러한 세상 속에서 나는 지금 나 혼자서만 먹고 사는 것에 끝낼 수 없다. 나를 통해서 누군가가, 나를 통해서 누군가가 나의 이야기를 듣고 내 일의 어떠한 결과들을 맛보게 된다면 그 일들을 통해서 어떤 일들이 이 세상에 일어날 것인지를 생각할 수 있다면 우리가 어떻게 소홀하게 매 순간을 보낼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꿈들이 움직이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꿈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정리하면 바로 사람입니다. 한 사람의 변화, 한 사람이 도전받고, 한 사람이 영향을 받고, 한 사람이 반응하게 되고, 그 반응을 통해서 어떤 일들이 앞으로 일어나게 될 것인지 우리가 꿈꾸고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을 변화시키기 위해 지금 세계 어느 곳에 있는 어떤 한 사람을 변화시키기 위해 지금 어떻게 일을 하고 계신지 우리가 생각하고 있다면 우리의 삶에 한순간을 소홀히 보낼 수 없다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도전받게 됩니다. 그 한 사람을 변화시키는 원동력, 그 속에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바로 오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가 계시다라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은 여러분 모두가 사랑으로 결속되어 마음의 격려를 받고 깨달음에서 생기는 충만한 확신의 풍요에 이르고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온전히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영향을 주고 그 영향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격려를 받고 깨달음을 받고 충만한 확신의 모든 풍요에 이르게 되었을 때에 그들이 도달하게 되는 곳은 바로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다. 다시 반대로 생각을 하면 그 그리스도를 알기 위해 그리스도를 향해서 우리가 나아가고 또 그리스도를 알게 되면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받는 하나님의 꿈을 갖고 또 사람들에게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그 모든 것의 중심에 그리스도가 계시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러한 적용을 해봅니다. 우리가 세상의 가치 기준에 끌려다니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비밀이신 그리스도를 인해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바로 그 적용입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세속의 기준에 의거, 의존해서 말하는 여러 가지 가치 판단 선택이 아닌 오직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것들을 듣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중심에 계셔서 나를 움직이시는 그 길들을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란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때문에 움직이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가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한복음 칠 장에서 기도하셨던 그대로 내가 지금 보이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애쓰고 있다라고 말했었습니다. 그렇게 한 사람을 향해서 나아갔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그리스도께 나오도록 하였습니다. 그 결과물이 어쩌면 우리입니다. 우리 자신들이 사도 바울이 눈에 보이지 않았던 어떤 사람들이 바로 우리 자신이 되었, 되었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향해 갈 수 있었고 우리도 또한 사도 바울과 똑같이 그리스도로 인해서 움직이며 이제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누군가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된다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의 중심에 바로 그리스도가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한번 점검해 봅시다. 우리 안에는 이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가 계시는가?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움직이고 있는가? 살아가고 있는가? 생각해 보자는 것이죠. 왜 사도 바울이 비밀이라 얘기했을까요? 어, 당시에 있었던 혼합주의와 영지주의, 그 신비주의적인 생각들을 가지고 교회를 공격했던 그 사람들에게 진짜 비밀이 어디 있는가? 바로 그리스도에 있다는 사실들을 증거했기 때문에 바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비밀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두 번째 적용은 바로 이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그러한 비밀처럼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가? 그리고 그 소중한 비밀을 내가 품고 정말 가슴 벅찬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선택할 수 있었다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이 땅에 어떤 상황을 살아가더라도 내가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그 모든 것에 그리스도가 계시는가 하는 그런 적용을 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호가 있음을 알고 그리스도 안에 머무르고 세속의 가치 기준에 기대어서 내가 가지고 있었던 확신을 흐트러뜨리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를 우리 중심에 두고 살아갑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관계가 있다 라고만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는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여 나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움직이고 살아가게 하는 대로 내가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됩시다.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에 최선을 다하는 이유도 그리스도가 돼야 되고, 그리스도가 보게 하시는 꿈, 비전, 우리가 품고 살아가고 그 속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복음과 자신의 모든 사랑을 쏟아부어주고 싶어 하시는 그러한 사람들이 이 땅에 있음을, 앞으로 미래에 있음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복음에 대한 열정이 그러한 비전 속에서 더 타오르기를 바라고, 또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의 여러 의미들이 전도서에서는 그렇게 뭐 해봐야 소용이 있느냐, 헛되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메시지들이 있었지만, 그러나 나는 오늘 나의, 나의 한순간이 의미 있는 순간이다라고 말하고 또 그렇게 다짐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더욱더 충만해지면서 이 뜨거운 열정과 비전이 우리 안에 더 확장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할 때에 주님 앞에 이러한 기도를 올려드립시다. 주님, 우리가 갖고 있는 주님 안에서의 확신이 흐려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혼탁한 세상에 살면서 나, 나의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의 눈이 흐려지지 않게 해달라고.
그리고 오늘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의 의미들을 생각하고 또 그 가치들을 생각하고 거기에 합당한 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나를 격려하시고 세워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